네, 현재 시간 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상황 먼저 살펴볼게요. 어, 비트코인 상황 아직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 걸쳐있는 모습이고요. 어, 네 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는 현재 네, 오삼삼 stochastic 파동이 저점을 높여준 상태로 지금 잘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아직 볼린저 밴드 중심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여기서 뚫어주게 될지 저항을 맞고 재차 떨어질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십육육 stochastic 파동과 이십 십이 십이 stochastic 파동은 아직 네, 십육육은 저점을 낮춰준 상태로 반등 중에 있고 이십 십이 십이는 아직 바닥을 향하는 중입니다. 음, 한 시간 봉 차트도 보시면 한 시간 봉은 네, 지금 고점을 높여준 상태로 눌리고 있죠. 이십, 십육육은 네, 십육육 역시 고점을 높여준 상태로 올라간 상태고, 어, 이십, 십이, 십이 역시 저점을 높여준 상태예요. 이렇게 봤을 때, 어, 지금 한 시간 봉 패턴으로 네, 이 패턴이 완성되고 올라가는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 중심에 아직 닿진 않았는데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지해주고 반등이 올라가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밤사, 밤 사이에 많이 튀는 종목들이 있었어요. 네, 스토리지. 네, 스토리지 많이 올라갔는데 스토리지의 추세는 이게 끝난 게 아닙니다. 스토리지는 뭐 지금 그 위에 상단 부분에서 지금 거의 횡보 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또 패턴을 만들고 다지다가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할 것으로 보여요. 자, 오늘 어떤 코인이 상승률이 좋을지 한번 거래량 순으로 차례대로 봐볼게요. 자, 비트코인 에이비씨는 지금 네, 이전 일 파의 거의 고점 라인이죠. 지금 고점 라인 부근에서 현재 잘 지지를 받으면서 패턴을 만들고 있어요. 보시면 왼쪽 어깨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머리가 나왔고 여기 오른쪽 어깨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삼삼 stochastic 파동 보시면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죠.
자, 한 시간 봉으로도 체크를 해볼게요. 네, 한 시간 봉상으로는 지금 큰 바닥을 그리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면은 여기 이렇게 올라갈, 올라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요런 눌림 한 번 더 나오고 이렇게 되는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오삼삼 스토캐스틱 파동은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겠죠. 그러면 십육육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십, 십이, 십이는 이렇게 큰 바닥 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지금 현재 상으로는 뭐 매수를 받으셔도 되는데 그거는 이제 리스크를 조금 떠안고 가는 거고요. 뭐 제 기준에서는 요런 눌림 자리에서 돌파한 후에 눌릴 때 요 자리, 이 자리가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제 기준에서고요. 여기 만약에 이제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중심선이 온다면 이 중심선에 지지받고 올라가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가 여기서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 받고 세타퓨엘 많이 갔죠? 네, 세타퓨엘. 네. 네, 세타퓨엘도 아직 추세 살아있다 라고 보셔야 돼요. 자, 리플은 밤사이 질질 흘렀는데, 네, 여기 지금 저항이 대략 볼린저 밴드 중심선 라인인데 이 부분을 깨고 올라가서 이렇게 지지를 받는지 보신 후에 신규 매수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브. 네, 엠블도 패턴 좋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앵커. 앵커도 오늘 충분히 추세 이어갈 수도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전 이렇게 많이 이미 올라간 종목은 잘 보지 않는 편입니다. 덜 올라간 종목 중에서 저렇게 될 흐름을 찾는 게 좋겠죠. 자, 메디블록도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요.
네, 보라코인. 보라코인 지금 네 시간봉 보시면 네 시간봉 저점 높여준 상태로 지금 들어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보라코인은 이렇게 삼각수렴 형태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 번 더 맞고 떨어진다면 다시 재차 올라갈 때 뚫고 올라갈 가능성 보입니다. 이대로 그냥 위로 뽑아줄 수도 있죠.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는 거니까요. 자, 밀크, 패스, 스테이터, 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도 지금 추세 끝난 거 아니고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무비블록, 이더리움, 모스코인. 네, 알트코인들 지금 현재 크게 떨어지지 않고 저점 깨지 않고 잘 패턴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 기준에서 오늘 매수할 만한 종목을 찾아보겠습니다. 음, 제 기준은 지금 현재 당장 물린다 하더라도 조금만 기다리시면 물린 것을 탈출하고 이제 수익으로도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종목을 고르는 것이죠. 네, 폴리매스도 현재 추세 살아있고요. 네 시간봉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저점 높여준 상태죠. 여기도 네, 폴리매쓰 오늘 또 크게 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폴리매쓰. 네, 폴리매쓰 현재 삼십 분봉 패턴 너무 좋죠? 네, 이런 패턴 폴리매쓰 좋고요. 네, 칠리즈도 현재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매우 긍정적인 모습이고. <clears throat> 자, 넴도 보시면 저점을 올려줬죠? 네 시간봉. 네, 넴도 걱정하지 마세요. 비트코인 에스브이. 네, 에스브이도 기다리면 한 번 더 가겠죠? 하지만 지금은 패스하고. 네, 스텔라 루멘도 잘 패턴 만들어주고 있고, 다 알트코인들 비슷비슷합니다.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오는 느낌이죠. 지금 괜찮은 종목들이 어제보다 그저께보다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오스 또한 지금 똑같죠. 지금 패턴들.
네, 가스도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 음, 네, 디카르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잘 반등 중에 있습니다. 디카르고도 이제 슬슬 관심을 가져볼 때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시간 봉상인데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 아직 뚫지 못하고 있는데 중심선을 뚫고 여기서 이제 지지받다가 올라가 줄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네, 어거도 괜찮아 보입니다. 휴먼, 네, 휴먼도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 골렘, 오, 네, 골렘은 에너지가 강한 것 같은데요. 골렘, 네, 골렘 저점 높여준 상태로 강하게 꺾어 올라간 모습이고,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눌린다고 하면은 이 라인을 지켜주는지 볼린저 밴드 요 두 라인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눌렸다가 이렇게 갈지 더 깊이 눌릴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파동상으로만 봤을 때 그렇게 깊이 눌릴 것 같지는 않고, 눌린다면 요런 저점을 높여주는 파동이 나오겠죠? 네, 골렘 지금 매우 좋습니다. 일봉도 한번 체크해보면, 네, 일봉, 네, 일봉 좋고요. 오늘 골렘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골렘이 제일 예쁘게 생겼습니다. 주봉, 네, 주봉 에너지 아주 좋고요. 골렘 뭐 이런 가능성, 네, 골렘 좋은데요. 월봉, 아, 네, 이번 달에 이 위로 이렇게 요 길이만큼 또 나오게 될지. 비트코인 에이비씨 이런 거 보게 되면은, 네, 엄청 뽑았죠, 위로. 골렘, 네, 골렘 과거에 보면은 월봉 하나의 길이가 이 정도 되네요. 이렇게 나올지. 골렘 좋습니다. 골렘. <clears throat> 골렘 갈 때 됐죠? 골렘 너무 안 갔죠? 자, 온톨로지도 지금 다 비슷비슷하죠? 온톨로지도 좋습니다. 웨이브도 잘 가고 있고, 골렘 같은 종목이 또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현재 헤데라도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죠? 지금 이렇게, 네, 저점 높여주고 있고, 헤데라 가지고 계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자, 골렘 같은 종목 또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픽셀, 네, 픽셀도 현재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저스트 트룬. 네, 퀀텀도 지금 좋죠? 퀀텀도 골렘이랑 파동 비슷한 상태죠. 네, 퀀텀 제가 누누이 추천을 드렸는데 퀀텀도 현재 좋은 상황이고, 일봉, 네, 일봉도 좋고, 자, 일봉 보시면 일봉 모양 너무 좋죠? 네, 이런 모양 나올 것 같죠? 나올 것 같아요. 퀀텀은 현재도 매수 타점입니다. 저런 거 현재 가격에서 물려도 금방 탈출되고 큰 수익 보실 수 있어요. 퀀텀. 네 시간 봉으로. 자, 페이코인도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 페이코인 백이십일 이평선 계속 지켜주고 있죠? 백이십 이평 아래로 만약에 뚫린다면 빠르게 손절하고 다른 거로 갈아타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코모도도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 자, 코모도 여기서 요 패턴 나온 후에 위로 뽑아줬죠? 지금 여기서 또 지지고 볶고 하다가 또 위로 갈 가능성 충분히 있어요. 코모도도 지금 현재 좋습니다. 일봉도 체크해 볼까요? 네, 일봉 좋고 퀀텀이랑 비슷합니다. 주봉 너무 좋죠? 네, 코모도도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이 생겼어요. 자, 샌드박스도 패턴 잘 만들어줬고 지금 이렇게 쓰리바닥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샌드박스도 충분히 매수 타점이라고 보입니다. 음, 좀 써놔야겠네요. 제가 괜찮았다고 했던 종목들. <clears throat> 자, 람다, 비체인, 네, 비체인도 현재 저점이 나온 것 같고 지금 큰 바닥 하나 들어 올려주고 있죠. 네, 비체인도 관심 가져보시고, 라이트코인도, 자, 시빅, 네, 시빅도 현재 저점을 높여준 상태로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시빅도 좋은 코인이에요. 이것도 지금 패턴 현재 그려주고 있죠. 이렇게 지금 쓰리바닥 여기서 나온 상태인데 이렇게 올라갈지 지켜보시면 돼요. 시빅. 자, 시빅도 좋고, 바로 지금 이런 마로나 이런 코인들, 네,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기다려 보시고요. 폴카닷, 어, 아크 에너지가 매우 센 것 같은데요. 저점을 살짝 낮춰준 것 같은데 아크는 지금 십육육은 저점을 높여준 상태죠. 이십, 십이, 십이는 네, 아직 돌리는 중이고, 자, 일봉 한번 체크. 네, 아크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보면 쓰리 바닥, 네, 저점 높여줬고 저점 높여주고 있고 큰 바닥 돌리고 있고 이십, 십이, 십이. 네, 아크, 네, 아크 주봉 너무 좋고, 아크 캔들만 봤을 땐 이런 그림 나올 수 있겠죠? 아크도 좋습니다. 아크 좋고, 네, 아크도 오늘 대장이 될 수 있을지. 지금 한 시간 봉 보시면 현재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이 눌림이 어디까지 나올 것이냐, 어, 대략 한 이천백 원 정도까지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더 눌린다 하면은 자, 보시면 이렇게 요 라인 지켜주는지, 음, 한 이천팔십 원 뭐 이 정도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요. 네, 이천팔십 원 그 라인은 네, 이전에 강하게 저항받고 떨어졌던 여기까지 떨어졌죠? 이 자리 이번에 지지를 강하게 받아줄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팔십삼 원 뭐 이 정도. 가격은 정확한 게 아닙니다. 삼십 분 봉도 보면 네, 삼십 분 봉 지금 다중바닥으로 찌글찌글찌글 하고 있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찌글찌글찌글 하다가 때가 되면 갈 것 같습니다. 아크, 아크도 좋고요. 스트라티스, 네, 스트라티스도 지금 패턴 예쁘게 잘 나온 상태입니다. 스트라티스도 좋고, 테조스, 네, 테조스 지금 쓰리바닥 패턴 오삼삼 stochastic 상으로 만들어주고 있죠. 십육육도 저점을 높여준 상태고, 테조스도 기다리시면 갑니다. 네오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메이저 코인들 강세인 거 잘 보이시죠? 오미세고, 오미세고도 저점 높여주고 패턴 비슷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눌려주고 쓰리바닥 만들고 갈 수도 있어요. 바로 갈 수도 있고요. 도지코인 조금 비실비실하고 제로엑스, 네, 제로엑스도 뭐 마찬가지고 메이저들 다 비슷하죠. 네, 메이저들끼리 비슷하고 시총 작은 순위끼리 다 비슷하고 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다 너무 개인 종목들, 어, 따로 봐달라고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뭐 이런 비슷한 종목들 지금 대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그런 비슷한 종목들이랑 비교해서 이 코인도 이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예상해 보실 수 있겠죠. 자, 뭐냐, 엘프. 네, 엘프도 지금 현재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 엘프도 신지 많이 됐죠. 엘프도 이제 앞으로 갈 때가 오고 있어요. 아이콘, 아이콘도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 자, 쭉쭉 넘어가서 골렘이나 아크 이런 비슷한 종목을 한번 더 찾아볼게요. 이렇게 넘어간다고 이런 넘어간 종목들이 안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냥 제 기준에서 조금 더 강한, 강한 종목이 뭐가 있을까? 강하고 안정적이고 앞으로 안전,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이런 것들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다고 지금 넘어가는 종목들이 안 좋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네, 룸 네트워크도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 자, 플레이뎁도 어제 실시간 라이브에서 봐드렸는데, 어, 플레이뎁도 지금 잘 지지받고 반등 중에 있어요. 자, 왁스 많이 쉬었죠? 왁스, 왁스도 지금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 강하게 반등된 모습이죠. 헌트, 또, 네, 알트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엘비와이 크레딧도 패턴 잘 만들어주고 있고, 자, 또, 자, 이 아더 같은 종목도 보시면 지금 뭐 저점이 낮춰진 상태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저점을 높여주고 이런 금방 조금 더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일까 찾아보는 거죠. 이런 종목이 안 간다는 게 아니에요. 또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큰 상승 나올 수 있어요. 아크도 이렇게 보시면 주봉이 현재 살아있는 상태고 일봉은 현재 누워있지만 다시 한번 재차 살릴 가능성이 있겠죠. 자, 카이버, 카이버도 지금 이 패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카이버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는 게 지금 깊은 바닥을 하나 더 만들어주고 있고 십육, 육 눌리고 있고 이십, 십이가 아직 눌리고 있어요. 카이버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카바. 음, 카바도 네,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또 어떤 알트코인들이 불장을 보여줄지 한번 잘 보시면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